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면 아무리 신앙이 없어도 이것 정도는 하잖아.
That you give all of your heart and will and your life, though you lack in faith.
하나님이 살아있다는 걸 믿어야 합니다.
Do you believe that God is alive?
내 중간중간 이거 자주 짚는 말이에요.
I see this very a lot.
그 하나님은 능력이 있어 없어?
Then God, does he have power?
말씀 한마디로 빛이 있으라 하니까 천지가 창조됐지.
And saying, let there be God. God, everything was created.
그 하나님은 지금 돌아가셔서 지금도 살아계셔.
And is he still alive?
지금도 똑같은 거예요. 주님이 여러분 개인을 향하여 말 한마디면 바로 현찰이야, 현찰.
Yes, it is the same right now. That God, to all of you individual, when he says something, it becomes a reality.
바로 이루어지는 것이요. 아멘.
Amen.
마음을 다하고 한번 노래 불러봐요. 한번 불러보자고요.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주님, 예수님, 주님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그렇지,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게 준 계명을 아버지 마음에 새기고 부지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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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웃에게 전하여라. 그러면 내가 짓지 않은 큰 집을 주리라. 내가 심지 않은 과실을 먹게 하리라. 그러나 한 가지 죄인데 우리를 구속하신 여호와, 그러면 내가 짓지 않은 큰 집을 주리라. 내가 심지 않은 과실을 먹게 하리라.
그러나 한 가지 잊지는 말아라. 죄인 된 우리를 구속하신 여호와를. 아멘.